그냥, 그냥 노래가 진짜 엄청 좋을 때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왜 별로 노래를 하고 싶지가 않지.
Just 'cause we're together don't mean that we're together, baby.
여러분!
Little interactions, been having these recurring dreams I can't help but imagine that you and I are meant to be, following the pattern, wondering if you can see.
저는 이렇게 솔직히 진짜 마음 울리는 노래 할 때가 가장 좋고요. 그럴 때가 내가 왜 가수 했는지를 느껴요. 이런 노래를 부르는 게 좋아요. 담담하게 그냥 내 감정을 이야기하는 듯한 노래하는 게 저는 그게 좋아서 가수를 하는 거고.
자기는 아이돌을 하면은 진짜 죽을 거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할 거다.
저는 솔직히 이런 이 멤버가 아니었다면은 키스 오브 라이프, 그러니까 키스 오브 라이프가 아니라 아이돌 안 했을 것 같아요. 이건 that's fact. 이 멤버 아니었다면 아이돌을 안 했을 것 같아요.
오늘 공연한 곳이 저희가 지금까지 공연한 곳 중에 제일 작은 곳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알죠? 다 같이 우리 이 멤버 이 인원 그대로 더 큰 데로 단계 단계 더 커지는 거예요.
I'm so excited for upcoming concerts.
웃길 수도 있지만 듣기에 제가 아이돌을 시작하고 노래를 제대로 잘 부르진 않아요. 나의 노래의 한계를 두고 이 정해진 틀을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뭔가 자유롭게 페이스대로 부르는 법을 까먹어요. 그럴 때 그렇게 우울할 수가 없고.
Push it, the likelihood of seeing you, so I'm just rolling with it. Here souls are split in two. Now that we were walking different places, different times, we're so far apart. Doesn't matter,
약간 슬픈 얘기일 수도 있어. 벨 하면 웃긴 사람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니까 야, 너 너무 웃기래 이렇게 하면 뭔가 너무 고마운데 뭔가 여기 이게 있어요. 약간 좀 가슴이 <laughs> 아파요. 하지만 너무 좋은 거죠. 저는 사람한테 웃음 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원래 제가 그런 사람이니까 그렇게 주시는 게 맞지. 근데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이 일을 계속 하면서 어떤 영향력을 줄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좀 생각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생각도 들고.
내가 나, 나처럼 노래 부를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 이건 내 솔직한 마음.
소은아, 너는 분명 작년까지만 해도 몸무게가 한 팔 킬로그램 더 나갔고 지금보다 훨씬 무매력에 훨씬 훨씬 별로였어. 근데 지금 너는 일 년 만에 엄청난 발전을 했고 너의 음악 실력은 그대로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 너의 겉모습이 다 막 화려하게 꾸며지고 아이돌처럼 꾸며지고 그랬어도 네 속에 있는 너 자신은 그대로니까 잊지 말고 그것만 잡고 열심히 살아보자. 파이팅!